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확 엄청나게 내리는 것도 아니고 계속 지루한 횡보 구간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은 무슨 구간이다? 예, 버티는 구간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예, 버티는 구간이다라는 거. 근데 이게 버티기가 예전보다는 훨씬 좋은 게, 예전에는 끝났다 어쩐다 저쩐다 하면서 버텼는데 지금은 정답지가 어, 확실하게 보이는 상태에서 어, 버티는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로이터에서 나온 소식부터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이터에서 어, 지금 삼천이백억 달러입니다. 삼천이백억 달러 billion이니까. 자, 요 <laughs> 정도가 지금 흔들, 흔들, 흔들 거다. 이게 지금 어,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가 이제 곧 합니다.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지금 로이터에서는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젠슨황 이 컨퍼런스 콜 이후에 아마 지금 모든 어, 반도체 관련 전문가들이나 투자자들이 아마 여기에 다 지금 눈이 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컨퍼런스 콜 이후에 뉴욕 증시에서 주가가 한 칠 퍼센트 정도 급격한 변동을 보일 거다, 이렇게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엔비디아가 미국 현지 시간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구 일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잠깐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요일 새벽이 되겠네요. 어, 이, 에 발표를 합니다. 분기 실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동안 엔비디아 단일 종목의 시가총액만 한 거의 한 삼천이백억 달러, 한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이백억 달러면 느낌 안 오시죠? 우리나라 돈으로 사백칠십 조입니다. 약 사백칠십 조 원이 오르내릴 전망이다. 이렇게 지금 로이터에서는 전망을 했다. 당연히 근거가 있겠죠. 왜 이렇게 전망을 하는지. 어, 칠 퍼센트는 어, 요렇게 이렇게 했는데, 예전에 어, 지난 십이 분기 동안 엔비디아 실적 발표한 거 십이 분기면은 거의 한 삼 년 동안이죠. 지난 삼 년 동안 어, 실적 발표 다음날 주가가 평균 칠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칠 점 삼 퍼센트 상승. 자, 그러면, 그러면, 어, 뭐 아니면 돈데, 뭐 아니면 돈데, 뭐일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번에는 모르겠어요. 왜? 왜 모르겠냐면, 아, 지금 십이월 달에 이제 금리가 이제 안 내릴 거다 막 이렇게 지금 파월이 지금 버팅기고 있기 때문에, 아, 주가를 지금 올릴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계속 흔들어 제껴야지, 야, 이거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도 있다. 이건 뭐 어디까지 제 생각입니다. 뭐 그런, 그런 상황이다. 예전에는 칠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엔비디아, 어, 실적 발표 이후에. 자, 요거 여러분들 이거 이게 얼마나 어, 저한테는 큰 뉴스입니다. 저한테는 <laughs> 저한테는 엄청나게 의미가 있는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어, 지금 그 매출 기준입니다. 매출 기준으로, 어, D램 삼 분기, 어, 어, 매출인데, 이게 분기 대비로는 거의 삼성전자만 보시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일 위 자리를 되찾았어요. 뭐 이건 뭐 이게 뭐 의미가 있냐 뭐 이런데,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의미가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 삼성이 D램에서 일 위 자리를 그 수십 년 동안 지켜왔는데 다, 잠깐 내줬지만 다시 이제 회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HBM 출하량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엠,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서 그거 증가와 함께 출하량, HBM 증가와 함께 어, 범용 제품의 가격 상승이 맞물리면서 사상 최대 매출을 견인한 덕분입니다. 그래서, 음, 올-, 지금 다른 자료에 보면, 다른 자료에 보면 하이닉스가 삼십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번에도 일 위가 안 했네 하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딱 오늘 예, 점심때에 나온 따끈따끈한 자료, 여기 딱 뜨더라고요. 아, 그래. 아, 삼성이 다시 일 위 탈환했구나. 그래서 아, 이제 좀 뭔가 바뀌겠구나. 이제 이게 시발점이 되겠구나. 욕한 거 아닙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이게 이제 차이나 플래시 마켓에 뜬 겁니다. 그래서 삼 분기, 이번 삼 분기 D램 매출은 전분기보다 이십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의미가 있죠. 삼십 퍼센트나 늘어났다. 그러니까 백삼십구억 사천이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조 사천억 정도로 됩니다. 그래서 시장 점유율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자, 선, 선두 자리에 복귀를 했다. 어, 저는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삼성전자 올 상반기 HBM 시장의 이제 일시적 부진으로, 어, 일시적 부진으로 일 위 자리를 내준 거고, 지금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 이제 사업 회복세를 보이면서 정상 궤도에 진입을 이제 하고 있다. 그렇게 보-, 그렇게 이제 여러분께서 보시면 되고, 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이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어, 근데 점유율 격차가 보시는 것처럼 뭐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선두 다툼이 아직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 HBM 쓰리 이 십이 단, 그 다음에 이제 D램 쪽의 매출이 상, 그 영업이익률이 좋아지면서 저는 뭐 계속 조금 조금씩 벌려나갈 거라고 보고, 자, 이제 마이크론인데 마이크론 팔십구억 달러 정도, 십삼조 정도 됩니다. 점유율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뭐 요 정도 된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이제 좋게 보는 건 뭐냐면, 어, 삼성전자 실적 반등 요인으로 HBM 공급 확대, 범용 D램 가격 상승, 이 두 가지인데, 어, 삼 분기 기준으로 에이치비엠 비트 단위 출하량이 전 분기 대비, 이 분기 대비 팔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 지난 삼 분기에 에이치비엠 증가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았다. 자, 그러면 이번 사 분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러니까 요런 거 여러분께 이런 흐름 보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요 A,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발 메모리 수요 급증은 이 피씨하고 스마트폰 이런 일반 소비자, 소비자용 아이티 기기 D램 공급 부족을 지금 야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 쉽게, 어, 끝날 것 같지는 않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때 중요한 건 전체 이 메모리 시장의 규모가 계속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매출이 역대 최고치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다. 아, 참, 낸드도 이야기 잠깐 드릴게요. 어, 낸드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낸드 매출이 오십삼억 달러, 한 칠조 정도 돼, 팔조 가까이 됩니다. 점유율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이러면 어, 이십구 점 일 퍼센트 D램에 비해서 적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 위입니다. 이 위 하이닉스가 십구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삼성이 삼십 퍼센트 조금 안 되지만 이 위 하이닉스도 이십 퍼센트가 안 돼요. 십구 퍼센트, 십구 점 이. 키옥시아가 십육 점 오, 웨스턴 디지털이 십이 점 오, 마이크론이 십이 점 이. 그러니까 이제 D램하고는 좀 다르게 키옥시아하고 웨스턴 디지털만 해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갑니다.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자, 요렇게, 어, 삼성이 어쨌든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요런 거 여러분 깨알같이 전달을 드리고, 어, 일단 수율이 나왔습니다. 엑시노스 지금 이미지 나가고 있는 건 엑시노스 이천오백인데, 어, 참 차세대 모바일 칩셋이죠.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이천육백의 수율이 지금 한, 지금 한 육십 퍼센트까지 이야기 나오더라고요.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일부 오십 퍼센트 뭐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 거의 지금 육십 퍼센트에 근접했다. 아, 근데 하여튼 오십에서 육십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육십 이야기가 이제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외신이라든지 국내 쪽 보고서에서 요 내용이 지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요 부분 제가 여러분께 너, 제 개인적으로 너무 중요하다고 요 부분도 생각이 들고, 어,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 기반의 이 나노, 그러니까 에스에프 투 공정입니다. 제조가 돼요. 그래서 이제 삼성에 따르면 이 나노 공정은 뭐 삼 나노 대비 칩 면적 오 퍼센트 감소하고 성능 오 퍼센트 좋아지고 전력 효율은 팔 퍼센트 향상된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뭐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수율인데, 무엇보다 관심이 집중됐던 건 수율인데, 지난 일 분기에는 수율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삼십 퍼센트.
근데 최신 보고서를 보면 삼성전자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원래는 오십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보면 최근 자료나 최근 내용을 보면 최근이라 해봐야 뭐, 뭐 어제 오늘인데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야기가 막 나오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어, 개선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 아시, 아셔야 될 게 육십 퍼센트는 일반적으로 양산 가능 단계입니다. 양산 가능 단계. 그러니까 양산 가능 단계까지는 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어떤 거냐면 안정적인 수익성, 수익성 확보 단계. 그러니까 지금은 어, 양산 가능 단계인데 조만간에 수익성 확보 단계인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요. 자, 이게 가지는 의미는 뭐냐면 어, 엑시노스도 엑시노스인데 지금, 어, 여러 가지 어떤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경쟁하는 입장에서 여러 고객사들을 추가로 더, 어, 확보할 수 있는, 어, 상당히 지금 중요한, 어, 그런 파운드리 그런 상황에 와 있다라는 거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 중요하고요. 어, 이 지금 여러 가지 보고서와 외신의 내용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육십 퍼센트가 사실이라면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양산을 위한 지금 최소 조건은 충족됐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지금 갤럭시 에스 이십육, 에스 이십육 플러스 모델에, 어, 탑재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다만 지금 북미라든지, 어, 중국이라든지 일부 시장에서는 지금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오 세대 칩셋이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야기 나오는 건 울트라 전 모델에 대해서는 뭐 울트라 모델이 우리나라에 팔리는 거든 뭐 어디에 팔리는 거든 간에 지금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퀄컴에서는 뭐 전체 S 시리즈의 칠십오 퍼센트가 자기들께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수율이 육십에서 뭐 내년 아주 극초반까지 한 칠십 퍼센트까지만 올라가면, 어, 삼성전자가 정말 대량으로, 어, 찍어내서 한 오십 퍼센트까지 점유율이, 어, 갈 수 있기를 개인적으로 소망을 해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